아이언 한다는 사람이 11시에 와버리네.
아이 아이언 하러 옴.
닥쳐 롤 아이언아.
아이 형수님이고 그거는.
우린 만렙임.
벌써?
아니 그냥 퀘스트 쭉 깨면 한 3일이면 만렙 하는 것 같은데.
어.
지리긴 하네.
같이 하는 게 중간에 같이 하는 게 그 던전 깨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 혼자 못 하는 게 한 두세 개 있어.
벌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두 개인가? 그거 그냥 아무나 빠른 참가 눌러서 하면 돼.
그거 어떻게?
스킬이나 연구해볼까?
왔다, 가자.
어딜 가?
출발. 어, 한 명 왔다.
해보고 싶, 해보고 싶나 봐.
어, 준비 중이다. 출발.
아, 나 자고 싶은데.
나도 그만하고 싶은데. <laughs>
출발됐다.
<laughs>
아 이거 양갈비 먹어서 그거 억지로 하는 거잖아 지금.
억지로 출발.
아, 이 약한 사람들 때문에 못 깰 것 같아.
근데 참가한 사람은 전투력 못 봄?
할 수는 있는데.
이 45였고 그거였다.
님 전투력 몇임?
웃기다.
나 1270.
뉴트 청소부를 전부 처리하자고.
쓰레기 씹는데? 잠깐만 도핑 좀 하자.
안 보이는 게 아니고.
벌써 도핑을 할 정도로 성장했다고?
아니 나중에 이거 다 그냥 업적 같은 거 하면 주는 도핑인데 나중에 <laughs> 개인 퀘스트에서 던전 깰 때 도핑 안 하면 못 겜.
아내 친구가 딸에 만났을
어, 이거 할만할 것 같다, 느낌이.
아니 백영 있잖아. 백영 그 전투력 개높잖아.
맞아, 맞아.
백영 우리 몰래 현질했다 아이가.
있을 거라고. 왼쪽 언덕으로 올라가 보자고.
아, 진짜?
이래서 전투력 오를 게 있어요, 씨, 여기.
잘했다고.
그니까 없어.
활강으로 들키지 않게 늘어나자고.
백영이 그 탕수육 그만 시키라는 게 그 리그 패스 지르려 그런 거다 아이가.
<laughs>
아무튼 대자 시켜줬잖아.
여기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날라가게요 절로?
<laughs>
야, 저 뒤에 게으름뱅이 너무 늦게 오는 거 아이가? 와우! 입체감은 좋아. 아이온이 디자인은 잘했어.
키벨리스크가 있다고. 가긴 하라고.
응? 여기서 내려가는 건가?
근데 이게 산 거가.
잘했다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고.
이 방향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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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가야겠는데?
제 날라갈까요?
이거 가야겠다.
날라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 리더가 때리지. 때리다가 떨어지면 레전드.
안 움직이면 돼.
얜 죽은 거야, 산 거야.
근데 우리 우리 드로운의 모임?
내 캐릭터 내가 너무 작네.
마도성이야? 뭐야?
치료!
아 치유성이에요?
어,
치유성한테 전투력 묻고 있었네. 축하, 축하.
뭔 상관이야. 찔밥이면 꺼줘야지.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을 텐데.
얘네 떴다.
흰자리 내가 메꾼다.
후루룩 처리하는 게 좋겠다고.
일부러 스킬 안 쓴다.
아, 뒤에서 야, 저 치유성 뒤에서 스킬 쓰고 있는 거임?
아이,
뒤에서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도 뭐 끌어왔어요.
보고 있대.
개간년이 씨.
잡고 있어봐요. 이거 저거 좀 해줘요.
내가 할게.
입구가 열렸다고. 나를 믿고 아래로 뛰어내려보라고.
세나 운다. 왜 울지?
뛰어내려 이비스로 진입. 어디로 뛰어내려?
밑으로.
어디로? 여기로 뛰어내리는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 보고 가는 거야? 어딘데?
여기 밑이네.
그냥 떨어지는 거임?
그런 것 같은데.
아, 이거 그 날개 타고 가는 그거 같은 건가?
여기다.
활강에서 땅에 잘 안착하라고.
어딘데 어딘데?
밑으로 쭉 내려와.
무서운데 무서운데?
그 안으로 들어오면
괜찮아, 날 믿고 와.
안 죽네.
아, 그냥 죽으라고?
쭉 내려와야 돼.
안 죽는다고.
아, 여기 인정.
이뱅도 안 해.
존나 무서웠다 방금. 뒤지는 줄? 야, 던전이 흥미롭네. 나는 사실 전쟁은 별로 관심 없고 레이드가 재밌는 것 같은데.
전쟁을 할 사람들끼리 하는 거겠지. 근데 죽으니까 기분이 더럽더라고.
수상한 알이 있다고. 닿지 않게 조심하라고.
근데 그게 전쟁을 해야 이제 뭐 그것만으로 템이 업글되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알 타면 안 된다. 알 타면 안 된다.
맞아. 포인트가 근데 약간 어시 같은 건데 그런 것도 포인트가 쌓이긴 하더라고.
왜냐면 그래야지 서포터들도 뭐 할 맛이 있지.
그치. 안 그러면 서포터는 할 이유가 없어.
근데 지금 민원이 나오는 게 그거 있다며. 그 딜량 비례해서 보상을 줘가지고 서포터들이 템을 졸라 못 먹는다더만.
그렇긴 해.
저 붉은 물은 위험해 보인다고.
그거는 씨 잘못 만들어 놓은 거 아니냐?
빠지지 않게 조심하라고.
개념이 없는 거 아니야?
이게 빠지면 안 되는가 봐.
빨간불 조심만 한다.
빨간불 들어가면 피 달겠지 뭐. 딱 봐도 비디오 아이가?
안쪽에 사라스와티가 있다고.
비디오기네.
뭘 해치우래?
44.
저 안에 있는 저 마오카이 해치우라는데?
갑니다.
아, 마오카이 아니에요. 잠깐만.
자,
갑니다.
헤카림이야? 뭐야 저거? 듀릴이야?
아니, 렉사이.
<laughs> 카시오페 아니에요 형님?
벌레다, 이거. 벌레, 벌레.
세나 왜 울지?
좋아, 우리 힐러 잘하네.
잘한다.
좋아.
약간 차이가 있다.
야, 흔들린 개인은 갖다 버려.
내 서포터는 게이같이 안 생겼거든. 그거는 마도송이라니까?
아이, 그 런닝 그 난닝구 입고 있으면 다 게이야.
개소리하고.
난인고 인정.
아닌 거라니. 뭐 딱히 없어.
아, 겨울용 비키니 언제 나오냐?
겨울형 비키니는 뭐야?
아이, 산타 이런 거 나와야지. 그래야지 저 다른 애들하고 좀 차별화를 두는데 개나 소나 다 똑같은 옷 입고 있으니까. 일단 얘까지는 이제 하거든? 이 중간 보스 느낌인 것 같은데.
응, 중간 보스 느낌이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드로기!
이 끝난 것 같다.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끝이야?
맵 보니까 이대로 쭉 가야 되네.
가자.
바카르마의 추종자 첫, 아니, 라크슈미가 어딨어?
이쪽에 있을 듯. 어.
거기 맞다.
희미한 때 그쪽. 어.
3km를 그냥 걸어갈 뻔했네. 씨.
들켜도 싸우면 된다.
내가 지름길을 안다고.
아이디 좋네.
붉은 풀이 있는 곳으로 가자고. 키벨리스크를 각인하고 용오름을 타보자고.
우리도 있지.
각인을 하라고?
어.
타고 가는 거네.
아, 각인을 하고 용오름을 타래.
요거 타고 가는 거, 요거 타고 가는 거.
고!
자, 타고 갑시다.
자, 백영이 날아가서 죽는지 보고 가자.
뭐야?
저로 가네. 날개 펼쳐서 가는 거다. 야, 근데 씨, 이거 떨어질 것 같냐, 뭔가 느낌이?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산 양아치인데.
날아가!
떨어지는지 죽는지 보고 가려고.
야, 탱커 먼저 보내. 탱커 죽어도 되잖아. <laughs>
라크슈미는 안쪽에 있다고.
개웃겨.
화염으로 들키지 않게 들어가자고.
라크슈미는 안쪽에 있대. 라크슈미 어딨어? 아, 날아가자. 날아가는 건가? 아, 저기네.
어.
저기로 날아가면 되네. Hi? 나를 따르라. Hi? <laughs>
오이씨.
날아가! <laughs> 우! 이거를 못 날라오고 떨어지면은 저 뒤에 몹한테 어그로 끌려. 아이, 개새끼 뭐야 이 새끼 왜 흥분해 혼자서. 야, 리산드라 흥분했다.
어그로 끌, 치우가 어그로 끌었다.
아, 왜 날 먼저 때려. 나 때리지도 않았는데 개년이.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오오오. 방어막! 아, 방어막 늦게 펼쳤는데 타이밍이? 방어막 저 타이밍 딱 펼쳤어야 되는데. 렙 1500 이상 서버 이전권 사용 가능. 저건 또 뭐야? 이번에 라이브에 나온 건가? 오늘 라이브 또 했던데?
매변 준다던데?
뭐야 왜 렉 먹냐? 씨발. 방어막.
뭐야, 장판 뭐야.
오, 이 자리 너무 좋은데? 오, 쉣.
존나 아프긴 해.
피하고.
존나 아프긴 해. 그로기!
파이어!
이거 신성한 기운 없애야 된다 이거. 아, 이거 우리 거구나. <laughs> 인정. <laughs>
<laughs> 그 치울 거.
아, 이거 꺼져있냐?
소환됐다고. 라쿠스미를 회복시키니 먼저 처리해야 한다.
뭘 먼저 처리하라는데?
몰라요.
피 채운다.
옆에 시녀 죽이란 얘기 아이가? 따까리?
어.
Secretary 인정.
안 보인다. 먼저 안 보인다.
어우 진짜 우리 치유성 뒤질 뻔. 야, 근데 이게 중간 보스가 요 정도면은 아까 그 불의 던전 느낌이지 않을까 좀? 빡센 구간이 한두 타임 나올 것 같은데 마지막에가?
그러지 않을까?
말레이비기 한데 나 부루마블 다 안 찍었는데 아직. 스킬은 들어오기 전에 대강 찍었는데. 그러김?
갈겨! 끝났다, 이거!
안 끝날 수도? 방어력이 존나 센데?
잘했다고.
희미한 틈새 키벨리스크를 이용해 나가자고.
끝난 거야?
얘가 마지막이야?
다음.
없어?
끝이야?
이제 보스. 보스 있는 것 같은데?
활성 아니야 또 있어. 여기 활성장치 어디 있어? 미니맵 뭐가 있는데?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활성장치 어디 있는 거야?
하늘로 올라가는 게 있네. 어.
어디?
이쪽, 이쪽.
나 눈깔이 안 좋은데?
용오름, 용오름.
잘했다고.
저기, 저기.
희미한 틈새 키벨리스크를 이용해 나가자고.
희미한 틈새 키벨리스크가 있다는데요?
여기, 여기. 위쪽에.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 어차피. 이, 바람처럼 생긴 거 두 개 있거든?
먹을 것 같아.
처음 게 여기 가까이 있는 거. 밑쪽에 보면 거기가 희미한 틈새.
그러니까 이거 배경이 타는 거 얘기하는 거 아이가?
어.
잘했다고. 희미한 틈새 키벨리스크를 이용해 나가자고.
아, 이런 개 병신 같은.
아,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위치를 모르겠어.
요로, 요로, 요로. 어이, 쉣.
아, 저기? 아닌데?
어.
저기에요?
어디요?
어, 그쪽, 그쪽.
여긴가?
어, 글로 나가야 돼. 어.
여기서 날아가야 되나 절로?
이거 스킬 자동으로 써지는 거야, 근데?
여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뭐가 자동으로 써져?
이거 스킬이 자동으로 찍은 거 다 써지는 건가?
아니, 자기가 쓰는 거지.
트롤이야? 아니, 근데 왜 친구 추가는 안 받아?
QWER 눌러가면서 쓰는 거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그쪽 맞아. 쭉 직진, 쭉 직진. 부천 쭉 직진.
형이 저랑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형님 아시면 먼저 가주세요.
어,
<laughs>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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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여기, 여기.
나네.
카시오페아가 쫓아오는데요?
어, 개 무섭긴 해.
아, 저 노란 색깔로 가는 거. 카시오페아 존나 멋있다.
어.
섹시한 거 보소. 거기서 또 날아가야 되나 보다.
여기서 정리하고 가자. 정리하고 가자, 정리하고.
아, 그래, 그래. 저기가 마지막 보스몹인가 보다. 싸우자. 야, 카시오페아 두 마리인데? 그게 스킬 읽어보고 양빨 활성화 스킬도 있긴 해. 근데 양빨 직업 뭐더라?
아,
마도성.
마서.
가자.
마도성이면 자동 스킬 없을 것 같은데? 다 공격 스킬일 것 같은데?
저희가 마지막인데.
앞쪽에 바람길 활성화 장치가 있다고. 어서 조작해보자고.
어, 저거 조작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몹이 여기 안에서 보스가 나올까?
다음 이제 보스로 가겠지. 음. 이 바람길 따라서 그냥 가는 거인 것 같던데.
잘했다고. 바람길을 타보자고.
아, 확인. 그럼 또 새로운 맵이 나오나? 와우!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 이게. 이 날개가 좀 멋있네. 로스트아크엔 이런 거 없지 않나?
로스트아크도 나는 게 있나? 여기 하나도 안 나네.
이거 나는 게 아이온 시그니처라던데.
약간 이거는 테라 느낌 나는데.
테라 술 아닙니까?
테라에 이런 거 있었는데.
참선의 방.
벨리스크가 있다고. 가긴 하라고.
뭔가 좀 불길하다. 참선의 방이라.
하긴 하라고? 저기 안에 보이나, 보스.
어디 있어요?
저거 아이가.
야, 씨발 저거라고? 안다리엘인데?
그런 것 같은데?
존나 세 보이는데?
잘했다고. 아크바르를 처치하러 가자고.
몰라, 배경이 알아서 하겠지. 와, 야, 아, 야, 저건 좀
알라우 악바르.
어, 이거 무섭다.
조져!
이거 세 보이는데, 많이 세 보이는데. 아니네.
아니야. 야, 이거 쏘아들이야. 야, 잠깐만. 저 존나 세 보이는데? 근데 중요한 문제가 있어. 나 지금 쉬마려. 쉬 싸고 오면 안 돼? <laughs>
회사 와.
나 죽을 수 있는데? 나 잘 봐주셈. 나 빨리 갔다 올게요.
들중지!
잘했다고.
네.
아공간으로 들어가 보자고.
아, 공간으로 들어가야 이제 그 시작이구나.
어, 오면 가죠?
오면 가자, 오면. 잠시만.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안 돼, 너무 무서워.
쟤 눌렀다, 제가. 근데 아, 스킵 안 하면 상관없네.
뭐야, 뭐야, 뭐야!
어, 왔다, 왔다, 왔다.
Skip skip skip.
와, 뭐야 이거!
안 뜯긴다.
이게 뭐야 이게!
우와 세다.
아니 씨. 와, 존나.
자, 가자.
야, 존나 지리는데? 조져 조져! 어우, 야, 그래픽
아 근데 너무 안 보인다.
어, 이거 뭐야?
씹어진다.
바론 잡는 느낌이다.
아니 뭔데 이거 어쩌라고.
저쪽이다.
와, 존나 세다. 피하고. 달라붙는 스킬 아껴놔야겠네.
깡깡이는 누구야? 깡깡이.
깡깡이 누나.
나다!
나다 이 씹새끼야.
아호는 누구야? 아호.
그게 누구야?
또 모르는데?
뭐라?
뱀은 누구야? 뱀.
백은 백영이지. 야, 아프긴 해.
뱀. 뱀이랑 깡깡깡은 누구야?
깡은 나 누나라니까.
아, 나라고!
아니 스킵이 너무 안 보인다 근데.
와, 너무 개 아프네.
아니, 아픈 건 아픈 건데 때리기가 힘들다. 입체감이 좀. 야, 지도에 표시된다 어디서 나오는지. 오, 존나 아픈데? 이 새끼 전체 스킬 한번 쓸 것 같은데? 전체 스킬 때문에 방어막을 좀 남겨놔야 되겠는데? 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I'm so sorry.
이 그로기가 없는데?
아, 씨발, 야, 존나 세.
얘는?
나 살려줘! 으아!
얘 그로기가 없어. 그로기가 없다고.
없으면 없는 대로 이겨야지. 아, 근데 나 피가 너무 없다. 피 좀 채워봐, 치유 성년아.
약간 잘한다고 뭐 하더만.
잘 채우고 있어, 지금.
근데 욕을 안 해.
우와, 야, 이거 존나 이펙트 존나 멋있다잉.
있다 옆에.
깼어?
아니?
아니, 아직 이제 1페이지 끝났는데 뭘.
아, 이거 오래 걸리나 보네.
야, 이거 진짜 이런 거는 치유성 없으면 못 깨겠다.
와, 개 아프다. 어, 치유성이 무조건 필수인데? 이 무조건 혈청으로 가야 된다, 이거는, 치유성이.
피하고. 3페이지에 또 전체 공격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와, 치유 없으면 진짜 못 깨네, 이거.
아니, 이거 해상도 제일 멀리 하는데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도 잘 안 보인다. 멀어서. 너무 커가지고 애새끼가. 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왜 안 보여? 파도로 점프를 피하면서 이동하라고. 점프를 피하면서. 아유, 끼모띠 끼모띠. <laughs> 아, 끼모띠. 야, 존나 세, 존나 세.
죽었어, 아!
끼모띠. <laughs> 아, 야, 씨발. 야, 부활해, 부활해.
안 돼, 말하면 돼.
야, 이거 죽을 수 없어. 부활해, 부활해.
아, 나 두 번 맞았더니 뒤져 그냥.
뭐고, 이거 왜 피가 다 찼노?
아니, 두 번 맞았더니 뒤진다니까?
나도 죽었어.
아, 트램폴린 타이밍 못 맞춤.
아, 트램폴린 개 어려운데?
오, 뭔데 뭔데? 오씨. 아, 전체 공격 존나 무서워. 야, 그냥 이럴 때 돈 쓰는 거지. 아니, 돌 쓰는 거지. 돌 언제 쓰냐? 아, 씨발.
얘 왜 다시 피가 다 찼냐? 우리 다 죽어서 그래?
아니, 뭐 phase가 있겠죠. 뭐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갑자기 가면 벗고서 피 다시 차고 뭐 그런 거죠.
음,
저 팔답 뭔가 팔 개수가 많아진 거 아이가? 뭔가 변했을 텐데?
어, 개 아프다.
이 보스몹이 무기 준다고요?
아니, 방어구들.
아, 뭐야.
야, 아까 근데 점프는 진짜 레전드다. 쟤 꽤 재밌는 요소인데?
펫은 아무거나 받아도 되는 거야?
어떤 걸 아무거나 받아?
와, 재밌긴 하다.
호사 펫 이런 거.
뭐라고?
친하네.
펫, 호사, 펫, 아르마돈 뭐 이런 거.
아무거나 말.
어차피 다 템 갈게 돼 있어 나중에. 그냥 캐 깨면서 나오는 거 다 새 걸로 바꾸니까 아무거나 받아도 돼. 어디 갔어 이 새끼 또. 어디 갔어?
아, 파도 피하는 거 진짜 이제 다시 만나기 싫은데.
이제 1페이지 끝났음. 중간에 어허, 미안하다 미안하다. 중간에 그거 하면서 해야 됨. 도핑하면서. 어디 갔어 또?
도핑,
도핑이 중간중간에 금방금방 없어져서.
펫은 자동으로 타지는 건가, 이거? 이동할 때마다 타지긴 하네. 알아서.
오, 방어막 갈기고.
반피, 반피.
내가 보기엔 마지막 페이지 때 점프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
대봐야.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파도를 점프로 피하면서 이동하자고.
점프! 점프!
강화에게 그로기 스테이지를 사용하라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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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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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또 죽었어, 이씨.
아, 살았어 살았어. 어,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살았어. 좋았어.
아니 잠깐만, 이게 어떻게 해야지 풀리는 거야 phase가.
다 피해야 돼. 또 죽었네.
아, 나 피가, 아. 야, 치유성 뒤졌어? 피가 안 차는데? 치유성 살아있다. 오! 나 두 번 맞았는데 살았다.
와, 이거 어떻게 하노?
오! 오!
여기만 세 개를 마시네.
아, 미쳤는데, 이거? 이거 깰 수 있냐, 이거? 불안하다.
다 왔다, 다 왔다, 이제.
전진! 어차피 뒤에 있으면 죽는다! 싸워! 씨발! 방어막 8초. 이거 phase 한 번 더 나오면, 마지막에 한 번 더 나올 가능성 무조건 있어. 와, 씨발. 아, 이 새끼 너무 얄밉게 너무 많이 도망가. 개간년이. 이제부터 이 새끼 이름은 망라용이다.
망할용. 빡이긴 하다.
피하고.
이거 재밌긴 한데 빡이긴 하다.
아, 근데 이런 거 안 죽고 깨야지 재밌는데. 또 반대야?
와, 파도 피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오, 변속이네?
다 피했다, 다 피했다, 다 피했다.
좋다! 어어어, 변속이네?
저런 놈은 <laughs> 좀 짜치네, 이 새끼. 바로 새끼.
바로 인정. <laughs> 어디 갔어 또? 아, 그 거리 조절 개하네. 개 얄밉게.
또 아니지, 또 아니지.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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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개빡세 씨.
와, 바로 진짜,
뱅형 자르다가 잡혀버려 인정. 붙어 붙어!
얘 그게, 그러기가 없는 게 좀 짜친다.
그래서 내가 보기엔 딜을 더 많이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기 있어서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응.
아, 개새끼 도망가지마 병신아. 어우, 막 물이 막 얼굴을 가려. 얘 별명 이제부터 물뱀. 워터밤 인정. 워터밤. 오, 씨발.
흥미가 좋잖아. 응.